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난 계속 동쪽으로 갈 건데.
동쪽? 거기에 뭐가 있지?
내가 가진 용의 눈이 놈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다. 그쪽으로 가면 용의 둥지가 있을 거야. 니드호그가 사는 또 하나의 궁전이지.
무슨 생각이냐?
이제 와서 막으려는 건 아니겠지. 난 흐레스벨그와 대화할 때까지 충분히 도와줬다. 약속은 지켰어. 이봐, 얼음의 무녀. 네 계획이 틀어진 이상 성도를 지킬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니드호그를 치는 거다.
인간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알고도 용씨전쟁을 계속하려는 것이냐?
아니, 여기서 끝내버릴 거다. 내 손으로 니드호그를 죽이겠다.
잠깐, 승산은 있는 건가? 흐레스벨그의 엄청난 힘을 느끼지 않았나? 니드호그도 그와 같은 칠대 천룡일세! 이슈가르드의 방어를 굳히고 가능한 병력을 전부 투입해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적진에 뛰어들어 쓰러뜨리겠다니!
방법이야 있지. 난 용의 눈이 있으니까. 이 시대에 만난 두 명의 푸른 용기사가 힘을 합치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야. 그렇지만 놈이 어디 있는지부터 파악해야겠지. 우선 용의 둥지를 찾아야 해.
그야말로 광란의 역사로군. 결국 피로 피를 씻는 길밖에 없단 말인가?
역사란 다 그런 거지. 인간도 마찬가지고. 내 손이 용의 피에 물들지언정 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아, 나는 정말 무력하구나. 내가 지금까지 한 일은 뭐지? 빙결의 환상 속에서 꿈을 꾸고 있던 것인가?
내버려둬. 지금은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다. 의지의 창이 꺾인 녀석에겐 이제 볼일 없어.
저건...
맞아. 틀림없다. 저게 용의 둥지야. 눈을 통해 느껴지는군. 니드호그의 원한이. 티오만이 죽은 걸 알고 위기감을 느꼈나. 둥지 주위를 폭풍으로 막아놨어.
우린 예전에 바람신 가루다의 폭풍을 돌파하고 놈의 거처에 침입한 적이 있네. 시드에게 도움을 청하세. 그때처럼 말이야.
눈 크게 뜨고 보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만들고 있는 배, 이름하여 마나커터입니다.
제칠 성역이 선언된 후 우린 잠시 대장 곁을 떠나 꼬마 야생마의 후속작으로 이 신형 비공장을 제작하기 시작했다.
어때? 꽤 잘 빠졌지? 이 녀석들의 기초 설계가 탄탄하다는 증거다. 편속성 크리스탈을 쓴 속성 변환 장치. 그 원리를 이용해서 주위 에테르를 바람 속성으로 변환한 다음 특수 가공한 돛으로 받아내 부력을 얻는다. 그 아이디어를 들었을 땐 나도 혀를 내둘렀다니까.
하지만 약점도 살짝 있습니다.
이 편속성 크리스탈식 비행장치는 아직 출력이 부족해서 선체가 뜰 정도로 부력을 얻으려면 바람 속성 에테르가 짙은 장소에 있어야 해.
쉽게 말해 날 수 있는 곳과 날 수 없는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게다가 요샌 이슈가르드의 대형 비공정을 만드느라 이쪽은 작업을 전혀 못했거든. 완성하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릴 거야.
어, 타, 타타루 씨, 왜 그렇게 뛰어오십니까?
여러분, 여기 계셨군요. 울다하에서 엄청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나, 나나무 폐하에 관한 얘기예요.
좋아. 마나코트는 우리가 준비해 놓겠다. 하는 김에 폭풍 장벽을 돌파할 장치도 아주 듬직한 놈으로 달아줄게. 자네들은 가서 황수 양반을 도와줘.